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긍휼 지는 주,
하늘을 향해
하늘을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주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비추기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간절히 소망하시면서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다시 한번 진정으로 믿으시면서 고백합니다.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님이 오실 것입니다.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이 시간 저를 따라서 큰 소리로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고 이제 내 영혼에게 선포하면서 기도합니다. 내 영혼아, 상황과 환경에 주눅들지 말거라. 내 영혼아, 내 현실에 낙심하지 말거라. 내 영혼아, 질병에 지지 말거라. 내 영혼아, 나의 결핍에 굴복하지 말거라. 이 시간 하나님의 임하시는 능력을 선포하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하나님, 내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상황이 아니라 내가 상황과 현실에 지지 않는 자로, 하나님 내가 문제에 지지 않는 자로, 내가 하나님 현실과 상황에 낙심하지 않는 자로 기도를 통하여 세워지면 하나님 우리의 삶의 상황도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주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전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 영혼아, 내 영혼아, 현실에게 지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상황에게 굴복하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결핍 때문에 낙심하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문제 때문에 좌절하지 말지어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전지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주님의 자비하심이 나의 삶을 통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문제를 바꿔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내가 커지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는 100% 다 응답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문제보다 커지고 상황보다 커지고 현실보다 커져서 우리가 상황 가운데 명령하고 상황을 꾸짖고 상황을 호령하며 상황을 우리가 다스리고 컨트롤하는 진짜 기도의 능력을 깨달으며 나아가는 하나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영혼이 위축되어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영혼의 좌절과 낙심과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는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 그 영혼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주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문제를 이기고 상황을 이기고 현실을 이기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믿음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작아지는 기도가 아니라 문제보다 내가 커지는 기도를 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늘 평균 이상의 인생을 사는 삶으로 주님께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하나님은 이 땅의 구원자이시고 통치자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다면 상황의 꾸지람을 듣는 내가 아니라 상황을 꾸짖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극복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에 지지 않고 질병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바뀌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상황은 하나님의 뜻과 때에 주님이 알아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으로 나아가고, 내가 주님 앞에 내가 바뀌기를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의 능력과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의 권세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이 가운데 위축된 영혼들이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의 귓가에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쪼그라든 영혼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잇대어 살아가는 우리 성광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인도 충만 내주하심이 문제를 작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닌 문제보다 내가 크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성광의 모든 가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